때릴게요. 왜 안 때려지지?
저도 영상 찍어요. 야호.
다인이 유튜브.
나도 지금
다인이 유튜브.
심심할 땐 다해 유튜브.
아니, 하나 유튜브.
심심할 땐, 심심할 땐 잠들티비 팬 유튜브.
하나티비 들어와.
알겠어. 아, 하지마.
자, 보, 재밌, 좀 더 재밌게 보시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
안 돼. 아! 저도요. <laughs> 도망가!
자, 이님은 쓰레기 같아서 하지 마세요. 죽여줄게요. 자,
안 돼. 김기범 오빠 안 돼.
야, 생야생이, 야, 어려움이다.
기범이 오빠 하지 마. 어? 배고픔 달겠네?
어, 미친 듯이 될 거야. 안 뛰는 게 좋을 거야, 그래도. 야, 빨리 나무 캐!
왜? 남 캐고 있잖아.
몬스터 나온다고, 씨.
알겠어. 침대를, 침, 오빠! 오빠 양, 양, 양털 구해. 아, 나 벌써부터 배고픔 달았어.
나도 달고 있어, 멍청아.
난 벌써 한 칸.
야, 우리 동굴 들어가야 돼. 어떡해.
침대부터 만들자.
아, 침대.
저기요, 김기범님.
왜요? 정신방 깔았나요?
아니, 나 블루투스 좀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?
안 돼요.
안 돼요.
저는 블루투스, 저는 네이버에서 깐 게 아닙니다.
네, 저도 네이버에서 깐 게 아닙니다.
야! 야, 삼십, 삼십, 삼십 개 캐라.
뭐라고?
삼십 개 캐라고 니 죽여버릴 거야.
나 네 개 캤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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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나 벌써 두 칸!
나, 나, 나 두 칸 달, 달고, 씨.
나, 나 두 칸 반. 오빠 양을 잡아. 난 침대를 만들게.
나, 나 세 칸 달았다.
오빠, 나 나무 줘.
나, 나, 나도 없어. 여섯 개밖에.
아니, 뭐, 이거.
여섯 개 내놔.
야, 니 사십 개 캐라, 그러면. 야. 에임 갖다 줄게, 어딨냐?
나 지금 오빠 앞에.
어, 어, 이다이 닮은 애다. Hi.
뭐야? 나 이다혜야. 아, 왜, <laughs> 왜 설치를 해?
자, 설치 하나 있고, 자, 뿌려줄게.
나 네 칸.
어, 여기 이다이 있다. 안녕. 안녕, 다이야. 안녕.
아, 네. 짜증.
안녕. 하하.
짜증, 짜증. 나 나무 캐고 올게.
안녕. 그래, 난 내 양털만 챙길게. 야, 야, 우리 잘하면 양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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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, 아씨, 야, 나 배고프 미치겠다, 야.
난 배고픔 벌써 여섯 칸. 오빠.
나, 나 지금, 나 거의 다 달았다. 야, 잠만, 이 쉬움으로 하자.
아니, 이거 왜 안 깔아지냐.
아.
쉬움으로만 하자.
미친.
아니, 난 근데 난 배고픔 안 올라가.
쉬움으로만 하자. 나도 안 올라가. 씨, 한번 죽었다 와야 돼. 한번 죽었다 와야 돼.
죽으면 안 돼.
야, 나 지금 미고, 미치겠다. 야, 배, 야, 구, 땅굴 하나 찾았다. 땅굴 하나 찾았다.
동굴 필요 없다.
아니다, 필요하다. 야, 안에 철 있다. 야, 이거 구라다, 구라다.
진짜? 구라야?
아, 배고파. 야, 배고파. 미치겠다. 아씨. 나, 나 한 번만 죽여주라.
나도 배고파 미치겠다. 어?
한 번만 죽여줘.
어디 있어?
나 지금 못 뛴다. 이야, 이야, 이야.
나 지금 나무 캐고 있어. 왕나무 있지, 왕.
닭 먹어.
아씨, 나 니 닉네임 보이거든? 아씨. 아, 배고픈데, 어, 돼지다.
슥슥.
어, 이다혜를 죽여야 돼. 어째, 어, 사과다.
뭐라고?
내 사과. 됐어. 하지만 배고파. 이다이를 죽여야 돼.
뭐라고? <laughs>
응. 하하하. 아, 아.
임 영상 다 보거든요?
아.
돼지는 고기 나오는 거 랜덤이거든요? 게다가
할 거 없으면은, 할 거 없으면은, 다이 유튜브.
땡!
할 거 있으면은, 하나 유튜브.
아, 닥쳐줘.
하하하. 아이씨.
할 거 없으면
어, 이다이 또 있다. 어, 있자. 아.
애기 돼지 죽인다.
어, 있자.
돌았어, 돌았어.
어, 있자.
아싸, 두 개.
아, 나 배고파 죽겠는데.
배고파.
난 지금 못 달려 죽겠는데.
야, 허기 달리고 왔다. 무, 무섭다, 야.
나는 지금 벌써 생...
야, 양돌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. 하이.
뭐? 음, 진짜.
하이. 어, 소다. 치킨이다.
아, 나 호, 나 호박파이라도 만들어야지.
태경이다, 태경이.
쓱.
아, 나이스!
오빠 그게 안에서 뭐해? 거기서 뭐해? 나 배고파 죽겠어. 나 고기 좀 줘.
나도 없어.
나 요, 아,
여기
아, 야.
망했어, 나.
썩은 고기라도.
나 일곱 칸 반이야.
찌찌, 불쌍한 거. 아.
아이씨.
아이.
시음이어도, 어, 돼지다.
안 돼. 그거 내가 잡을 거야.
어, 저기 돼지다. 돼지다. 너 헛갈 보여.
저기야.
아, 어, 미안해. 너무 배고파서 헛게 보여. 어, 어, 너무 헛게 보여.
바보. 어, 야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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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침대 하나씩은 만들 수 있다.
나 작업대 만들게.
그래, 됐다. 자, 양태, 어.
자, 여기.
어이, 자, 내놔.
양털 나한테 줘.
죽어라.
하지마.
아, 빨리 내놔, 멍청해.
알겠어. 여기 여덟 개.
멍청해, 내놔, 멍청해.
잠시만. 총 몇 개지?
그냥 내놓으라고, 씨.
두 개.
죽고 싶냐?
여기.
야, 죽고 싶어.
나무 여섯 개.
어이, 죽고 싶냐? 좀 더 안 주나? 일단 하나, 둘, 됐다. 어, 어이, 짜. 어. 야,
이제 어려움으로 바꿔.
왜?
나 침대 내놔.
싫어.
안 되겠어.
아따 하나 준다. 빨아줄게.
안 되겠어.
니 거기. 야, 미친놈아. 야, 내 서버 주인이다.
어? 알겠다.
아, 미치겠다. 아, 손 아프다. 아, 손- 아, 손 부러져.
난 도끼가 필요해.
야, 야, 망했다. 야, 망했다. 야.
왜? 왜?
진짜 망했다, 야.
침대 내놔. 밤 되고 있어.
아니, 여기 내놨잖아.
알겠어.
야, 떨어졌어. 오해할 것 같아.
아, 칼로 때리고 싶다.
아씨, 자고 싶다. 됐다. 누워, 꺼져. 빨리 죽여. 빨리.
아, 먹, 먹고 싶어도 지금 양이 지나, 렉 걸려.
아니, 니 침대 가지고 해.
아, 알겠어.
씨. 야, 옆에 붙어서 자지 마라. 죽인다.
알겠어. 으, 여기서 자야지.
됐어. 클클클클.
아유, 아, 이 소리는 뭐야?
얼마 안 잔 것 같지만은 뭐 됐어.
나도 얼마 안 잔 것 같아.
그래요.
아,
어, 내 침대 없어졌어.
야, 나의 능력은 이거다. 아이스 에이지.
안 되겠어.
아,
아, 잠깐 죽이지 마. 야, 죽이지 마라. 아, 잘못했습니다.
저건 성폭력이야. 저건 폭력이야.
잘못했습니다.
저건 폭력이야.
어. 야, 사고다.
아이, 아, 블루투스 좀.
어르르르. 나 블루투스를 안 보내줄 건데.
왜?
보낼 수가 없다.
왜?
보낼 수가 없으니까.
난 보내는 법 아는데.
그건 보내. <laughs> 아이씨.
싫어.
싫단다. 야, 비켜, 씨.
아, 내 거잖아!
나 때려, 씨.
이게 칼로 뒤지려고.
잠만. 나도 있다.
나 피 채워야 된다.
있어라. 있어봐. 나, 나 땅굴 좀 들어갔다.
찾았다.
돌 좀 깔아올게.
작업대 켤게.
팔, 팔. 야, 너 나 따라왔나?
어, 나 못 달려.
그래, 천천히. 아, 배고파. 아, 먹을 거 없나?
나 한 칸 반.
두둥.
두둥. 나 왠지 배고파서 죽을 것 같은데?
태경이는 잡아놨어. 그럼 나한테 템을 줘. 내가 들고 있을게. 태경이는 이렇게 잔인하게 됐다.
아니야, 못 믿어. 나 고기 얻어야 돼.
고기 줄까요?
고기, 고기. 안 돼! 안 돼!
아, 거기 걸렸어! 야, 망했다. 나 호기 걸렸다. 아, 씨.
아, 나이스.
어디 갔노?
왜 저래?
몰라.
어, 닭이다! 닭천국이다!
어디, 어디.
닭아, 태경, 태경인지 닭인지. 아, 나 렉발!
아, 나 망했다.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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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
내가 더 미치겠다.
나 더 미친다.
나는 벌써 한 칸 반이다.
어디가? 어디가?
내가!
아, 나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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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, 나라.
나 고기 내놔!
내가 잡았잖아.
그런데 내가 발견한 거잖아. 나 호박파이 어떻게 만들어?
아니, 이거 왜 안 까지는데, 씨발.
아, 배고파. 아, 씨.
호박파이 어떻게 만들지?
아, 설마. 아, 씨, 또 걸린다. 아, 씨, 이거 매, 아이, 이.
아, 설탕이랑 달걀 필요해.
여러분, 닭고기는 구워 먹어요. 죽어요.
아, 설탕 필요해. 호박파이 만들려면.
설탕 죽순 있어야 된대요.
알아. 저쪽에 있잖아.
어? 있나?
응.
나이스 이득이네. 아, 나 미치겠다. 아이씨, 배고파.
난, 나는 더 미치겠다. 나 한 칸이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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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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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, 달았다, 다.
뻥치지 마. 그럼, 보자.
진짜인데. 아까 나왔다. 나, 나, 후기, 어, 먹었다, 나.
아, 뻥쟁이. 아, 진짜 허기 때문에, 아.
아, 미치겠다. 아, 나.
난 달걀이 필요하다.
달걀 나 하나 있는데.
그걸로 호박파이 만들어서 반씩 먹자.
두둥. 그래.
달걀 두 개 구해와. 그래야 다 그거 먹을 수 있어.
두 개야. 걱정 마, 두 개야.
아니야, 돼지다.
난 보트 타고 다닐래.
아, 돼지다. 야, 나, 아, 나 배고프다. 아파, 아파.
야, 일단 뭐.
난 한 칸.
일단 저 돼지부터 죽이자.
나는, 나는 일단 보트를 타고 여행을 다녀야 되겠어.
아씨, 나 고기 안 준다. 아씨.
근데 님들
왜?
오빠, 나 보트 타고 도망간다.
어디 깔았어요?
니 백단 몇인데? 오?
나 없다. 정식이다.
어디서 깔았어요?
나 보트 타고 가야지.
어디
아이씨.
아니, 정식 있네.
오빠, 내, 내 뒤에 타.
나 백단 온데. 백단 왜 있나 번개가 친다.
나 배 있어.
나 번개 맞아서 자살했어.
쓱.
다이아 있어.
쓱.
으흠.
슥슥.
아, 배고프다.
난 보트 타고 다닐 거야.
에라이 죽어라.
일단, 일단 이거 구워야 된다. 구워야 돼.
오빠 있는 대로 마중 갈게.
오지마, 죽일 거야.
슥슥. 알겠어. 난 놀다 올게.
그래, 놀다 와.
한 바퀴 돌다 와야지.
자, 좋아.
슥슥 슥슥.
세 개 더. 세 개만 더.
됐다. 달걀만 있으면 호박파이 만드는데. 진짜 미치겠다. 반칸이다. 안 돼! 보트에 가지마!
바로 하나. 나무, 아, 나무 캐와라.
자, 보트 거야. 어, 사실 헷갈려. 아. 어디 있지? 달걀, 달걀! 어, 돼지다!
다시
닭이랑 돼지.
댕댕이가 이득.
이득.
꿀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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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
이득. 개이득. 아, 배고파. 아, 나 죽을 것 같아.
조식
어, 나이스. 고기, 고기. 닭고기, 닭고기.
해태게 꿀꿀꿀 엄마
어, 나 혁이 안 걸린다. 나이스.
어, 있자.
우리네
아씨, 됐다, 됐다.
아휴, 안 구워서라도 먹자.
내 먹을 때 꿀꿀꿀
됐다. 아, 됐다, 됐다, 살았다.
아.
꿀꿀꿀꿀꿀꿀.
이때 딱 죽으면 개인이다.
이제 나 달걀만 구하면 호박파이 만들 수 있어요.
야, 그쪽으로 오지 마라. 그쪽에 이상한 거 있다.
야, 오면 죽인다. 나한테 오면 죽인다. 야, 오지 마라.
알겠어. 나 그 대신 달걀 줘.
나무 검
없다. 이건 깨먹었다. 소리.
니가
호박파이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.
오지 마라, 죽여버린다.
나 동굴 갈 거다.
동굴 나도 와. 야, 잠깐만. 야, 나무 없다. 나무가 없어서 그렇고. 짝대기. 됐어, 됐어. 아, 배고파. 불 좀 맞춰.
두 개만 더 캐면, 두 개만 더 캐면, 두 개만 더 캐면 레버를 만들 수 있어.
일단은, 일단은, 아니, 배고파. 아, 배고파. 미칠 것 같아.
나는 그래도 살 수는 있어. 오.
목탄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 야.
야.
나도 고.
어, 고기가 돼.
됐다. 고기부터 먹어.
오빠, 돌칼 만들었어?
아니.
난 안 만들었어. 난 세 개만 캤어.
아, 이래도 먹어봐, 씨.
난 이래도 안 배고파. 안녕.
오지 말랬지. 죽여버린다. 봐라.
어.
난 땅굴 가야지.
예. 아.
아, 좋겠다, 오빠.
왜?
좋은 장소 건, 건네고. 어!
아, 여기 쓰레기다, 개쓰레기다.
오지 말랬다.
아, 이 칼로 오빠야를 못 죽이는데, 나 피가 없어가지고.
죽인다. 죽고 싶냐? 죽고 싶어?
아, 죽이고 싶어도 못 죽이는데, 피가 없어서.
죽고 싶냐?
야, 죽이면 안 된다. 죽이면 내, 내가 이 세상에서 니를 알고 살아야
뭐 하십니까?
지금 하니까 아프리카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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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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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야, 이다해!
어?
딱, 딱,
내가 금방 거기서 철을 캤어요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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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
그래서 어쩔.
열 개나!
열 개 어쩔.
그렇다. 아.
나 두 개만 빌려줘.
싫어.
제발. 제발, 제발.
나도 두 개.
제발.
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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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,
아깝다.
애도
제발, 제발.
깜빡, 깜빡,
솔직히 말하면 없다.
야, 그러면 다이아 두 개 주라.
어?
다이아 두 개 내놔.
그 대신 내가 돌검을 줄게.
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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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,
됐다. 돌검 나도 만들면 된다.
기사.
돌검을 만들면 된다.
깜빡, 깜빡,
아.
난 내 맵 해야지.
아씨.
깜빡, 깜빡, 깜빡,
나가지 마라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깜, 깜빡,
자, 나는 여기서
깜,
하지 말라고.
마칠게. 자,
영,
허이, 짝, 돌아스, 돌아스.
이렇게 저는 죽, 죽을 것 같아서.
이, 됐다.
자, 오늘은 그럼 이만 뿅.
깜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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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.
자, 바이 하고요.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럼.